야, 이거 우리 건가? 끝. <laughs> 가장! 와, 아, 사람이 더 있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다가 보이면은 도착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생님인지 아시겠죠? 네.
맞아. 사람이 너무 많이 나온다.
뒤돌아서 걸어.
<laughs> 일로 와.
그새 넌 또 거길 갔어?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왜 해초 모였냐고.
알았다.
이제서 내 귀에 걸려.
예쁜 듯 하지만 아이고 귀여워라잉. 안녕하세요. 여기가 메인인가? 퀸헤드. 오. 어머 어머 어머.
그러지 마세요. 저희 모델. 그러지 마세요. 어디서 나오셨죠?
찍어달라고 해서 찍어주는 것 뿐인데요?
예쁘다. 양쪽에 다 사람이 여기가.
찍지 마세요.
너무 아름다우셔서. 너무 아름다우셔서.
<laughs> 저기요.
빨리 치맛자락 한번 휘날려줘. 이렇게 찰랑.
카메라 주인은 없고요. 제가 찍고 있습니다. 카메라 주인은요? 저기 있어요.
깔깔. 아니야, 내려가지 마.
내려오지 마.
아이, 스테이, 스테이.
거기 있어. 올라갈게.
야. 한참 남은 30분이 남은 거야. 근데 우리가 조금 B를 먼저 가기 잘한 것 같아.
에이.
A가 생각보다 볼 게 없고
B가 그나마 나.
A고
그 같이 생겼던 거 걔가 못 보겠네.
제가 아까 그거 아니야?
걔가 걔야?
찍어달라고 거기 있는 거야? 아닙니까?
도교예요. 대만으로 봤을 때. 그게 뭐냐?
이 카카오가 유명하잖아, 대만은.
빨간색은 건강이고, 파란색은 사업, 핑크색은 행복, 즐거움. 그리고 다음 색은 뭐야? 노란색 금전재산. 예. 전문가의 손길. 여기인 것 같은데. 아, 기차 오고 있어서 못 간대.
기차 오네요, 기차. 기차 와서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 나 기차 사진 찍을래야지.
자, 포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코바치. 하나, 둘, 셋. 오케이, 돌려. 오케이. 잠깐만.
<laughs> 예.
잠깐만요.
네.
자, 준비. 하나, 둘, 셋. 놓으세요.
배급, 배급.
떨어지지 않게. 두 개.
와, 오, 냄새가 오졌다. 냄새 장난 아닌데? 이야.
중국인이 다 됐네. 냄새가 좋다는 거 보니까.
와, 감사합니다.
두 개. 갔다 오세요.
예.
흔들다리요, 쪽.
오케이. 맛있지? 나도 이거 하나 더 사 먹을까 봐. 응. 안 흔들리는 거야. 우리는 처음부터 이게 그렇게 먹고 싶다고 했었잖아.
맞아.
딱 여행 계획하자마자부터.
닭날개 볶음밥.
난 닭날개 볶음밥. 근데 그런 맛이야. 진짜 제일 맛있어. 아, 우리
닭이 엄청 부드러워. 박상희 씨 어디로 가고 싶나요?
<laughs> 닭날개 볶음밥 먹으러요?
어디로 가고 있나요?
<laughs> 닭날개 볶음밥 먹으려 하나 더 먹으러. <laughs> 시간 5분 남겨놓고.
냠냠냠냠냠냠. 저긴 것 같아. 저거 뿌리는 솜씨를 보면 저기야. <laughs> 지선씨 급해 달려가.
하나?
응, 하나 하나. 진짜 제대로인 것 같아. 바로 나오겠지?
나오겠지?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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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4분이네.
응. 늦지만 않으면 되잖아.
안 돼.
괜히 또 이제 늦으면은 마음, 우와, 방금 뭐지? <laughs> 찹. 한 개에 75 대만 달러. 어쩌라. 야, 이거 우리 건가?
그런가 봐.
아, 매운 거. 아까는 안 매운 거였던 것 같은데?
그지, 안 매웠던 거 같아.
매워? 냐.
랑가 80? 80. 예.
아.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장난 아닙니다.
만족. 이뻐, 이뻐. 근데 이쁘지 않아?
바다야? 바다 뭐야? 지인 아닌 줄 알았어.
<laughs> 어머, 냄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냄새 이거야? 이 냄새야?
진짜 되게 구리잖아, 지금.
어.
와우, 마스크가 참. 문화는 존중하지만 나는 조금 힘들어.
난 사실 생각보다 아니구나.
생각을 어떻게 한 게야? 빨리 지나가야겠다.
생각보다 괜찮나 하면서
아, 이거 맛이 그냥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여기서 만든 거 아니고 여기로 때려박히는 그런 냄새? 강아지들이 많다. 한국인 줄 알았잖아. 시식 맛있어요. 근데 딱 듣던 거랑 똑같은 것 같아.
많이 나왔다.
그냥 사람 엄청 많고 생각보다 뭐 별거 없고 여기서 음식 사 먹을 생각하려면은 엄청 많이 바가지 씌운다고. 멋있다. 우와. 근데 이제 갈 데가 없지. 뭐 더 마시거나 뭐 먹거나 카페 같은 데 안 갈 거지.
뚜껑.
진짜 힘들다 근데. <laughs> 오늘 마사지 필수. 닭날개 볶음밥 이미 소화됐음.
아니, 지성이 아까 됐어.
<laughs> <laughs> 어머, 얘들아, 거기 되게 분위기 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시고. <laughs> Sorry. <laughs> 쉣 커피. 아, 힘들어. 팔뚝도 떨어지겠네.
일로 와, 일로 와. 아이 눈치 종료 취소. 종료.
끝.
어, 쏘리. 다 먹으면 안 되죠.
응. 아, 그래.
어떻게 오더를 해야 하나?
먹자, 먹자. 우와.
엉덩이 왜 이렇게 꺼져?
너무 좋은데. 폭신폭신해. 엄청 폭신폭신하다.
조심해서 먹어라. 일단 다 말아야 될게.
어. 아, 이렇게. 누가 봐도 한국인. 차 멈추기 전에 일어나 있어.
성격이 급했어. 내리나요?
<laughs> 예, 그럼요. 내려요. 째째. <laughs> 그 햄치즈가 리얼 홍루이젠보다 맛있었어. 내가 홍루이젠 진짜 좋아하거든. 따라라라따. 왜? 되게 훈훈해?
없어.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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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 있어요.
근데 트리플하고 더블밖에 없다.
더블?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햄치즈랑 더블도 하나 사볼까 그러면 우리?
하나밖에 없네. 그러다?
아, 이거 이렇게?
있어, 비게?
오, 있나봐요. 왜, 뭔데 근데?
어, 포도, 너 먹을 거야? 상야 하나 먹을 거지?
아? 뭔데? 뭐.
맥주, 호두 맥주.
그래. 근데 그만큼이면은 내가 못 먹는다고 해도
어, 그래, 우리가 처리할게. 어?
그거 껌이지 않으십니까?
어.
<laughs>
일단 이거.
30분까지니까. <laughs> 달려요, 달려요. 아직 안 달려요. <laughs> 달려요. <laughs>
시원한데?